안녕하세요. 매 순간 성장하는 인생을 도와드리는 안나코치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중간 관리자란 중간 관리자의 8가지 역할에 대해서 포스팅을 했는데요. 오늘은 중간 관리자가 진짜 힘든 3가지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첫째, 위로는 수직 문화, 아래로는 수평 문화, 이중 잣대 속에서 일하기. 회사 다닌 지 5년에서 10년 정도가 되면 이제 팀장 역할을 맡게 됩니다. 팀원도 생기고 일도 확장되고 의욕적으로 이제 팀으로 성과를 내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는데요. 그 과정에서 요즘 중간 관리자들은 두 가지 기준을 좀 충족하며 일해야 돼서 힘든 것 같아요. 지금의 중간 관리자는 회사 초년생 때는 솔직히 윗사람이 까라면 까는 그런 수직적이고 또 관료적인 문화 속에서 일을 했고, 자기 개발을 위해서 퇴근을 상사보다 일찍 한다? 이러면은 절대 안 됐었고, 또 상사의 심기를 다방면에서 거스르지 않아야 하는 그런 문화에서 일을 했습니다. 그들은 이제 그 과정에서 부당함을 느꼈지만 맞서봤자 자신만 이제 손해였으니까 어느 정도 조직에 맞춰야 또 살아남을 수 있으니까 그런 문화 속에서도 이제 열심히 일을 했죠. 이제는 다행히 시대가 바뀌었고 조직에서도 수평적인 문화를 추구합니다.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수평적인 조직 문화라는 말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서로 존중하는 문화, 조직 문화라는 말이 좀 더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뭔가 수평적이라는 말은 사장이랑 신입이랑 그럼 같은 건가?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나 이제 현실로는 또 그렇진 않잖아요. 어쨌든 과거와 달리 이제 연차가 높고 이제 직급이 높은 사람이 연차가 낮고 직급이 낮은 사람을 이제 존중으로 대하니까 존중하는 문화라고 표현하는 게 더 맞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모두의 이해를 도모하기 위해서 수평적인 문화라고 계속 지칭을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밀레니얼 세대도 자신의 가치와 이제 취향이 확고하고 개인의 성장과 또 워라벨에 진짜 많은 가치를 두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회사에 충성하거나 이제 상사의 말을 전적으로 따르거나 그렇게 하진 않잖아요. 물론 이는 이제 경력 환경이 이제 바뀐 부분도 있습니다. 예전에는 개인의 미래를 회사가 책임져 줬다면 이제는 더 이상 그런 회사가 개인의 미래를 책임져주는 회사가 없기 때문에 각자 도생해야 하기 때문이죠.
밀레니얼들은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것에 대해, 그리고 이제 맞다고 혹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에 대해 이제 자신만의 의견을 좀 당당히 이야기를 하는 등 이제 과거의 조직 구성원들이 보이는 이제 업무 태도와는 좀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중간 관리자도 이제 점점 더 변하고 있는 이런 수평적인 조직 문화, 워라밸을 지향하는 조직 문화의 방향이 좋다고 생각해서 그런 문화에 적응을 하려고 하죠. 하지만 문제는 이거예요. 일부 회사에서는 중간 관리자의 윗선인 그런 상사, 임원이나 CEO가 수직적인 문화를 유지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말로는 수평적인 문화를 지향한다 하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중간 관리자의 요구하는 행동은 이제 수직적인 문화 속에서 하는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직까지 상사가 중간 관리자 일을 시키는 그런 과정 등이 이제 수직적인 문화를 반영하고 있다는 건데요. 예를 들어 상사의 의견에 반대를 하는 의견을 제시한다 그러면 토를 단다고 생각해서 기분이 나빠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상사인 자신이 이제 그 일에 대한 어떤 비전 제시 없이 그냥 막 중간 관리자한테 일을 시키면서 열심히 하기만을 바라는 경우도 있죠. 그리고 이제 자기보다 중간 관리자가 일찍 퇴근하면 열심히 일을 안 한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겉으로는 존중하는 척을 하지만 결국은 자기 마음대로 하는 그런 상사도 일부 있습니다. 행동은 그렇지 않은데 스스로 수평적이라고 착각하는 그런 상사들이 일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중간 관리자에게는 팀장으로서 수평적인 문화를 만들라고 하고 수평적으로 일을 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 조직 구성원들은 수평적인 문화를 추구하기에 그 문화에 맞춰서 행동을 하겠죠. 이런 상황에서 중간 관리자는 좀 힘들게 돼요. 그러니까 위에서는 수직을 강요하고 아래서는 수평을 외치니까 중간 관리자로서는 참 죽을 맛이기도 한데요. 그리고 중간 관리자는 수직적인 문화에서 일을 해왔기 때문에 좀 수평적인 문화에서 어떻게 리더로서 행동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를 수도 있고요. 예를 들어 중간 관리자는 위에서 받은 일을 팀원들을 이제 관리하면서 함께 헤쳐나가면서 이제 초과되는 업무는 좀 고스란히 스스로 짊어지게 되는 경우가 좀 발생을 합니다. 하지만 이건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는 게 기한 내에 그 일을 처리하지 않으면, 그리고 성과를 내지 않으면 당연히 이제 위에서의 평가가 나빠지고 초과되는 업무량을 팀원들한테 푸시를 한다면 워라밸도 못 챙겨주는 그런 무능한 상사, 꼰대로 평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위로는 수직, 아래로는 수평적인 문화를 고려하면서 이제 일을 해야 하기에 참 정신적으로 고단해지는데요. 그런 역할을 하라고 돈을 더 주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어떤 회사는 그런 팀장 수당이 없는 회사도 있습니다.
현실에서는 일이라는 게 이제 그렇게 무 자르듯 철저히 나눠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일이 많이 남았다면 팀장이 이제 남은 일을 정리하고 마무리해야 하는 상황이 이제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팀장으로서 이제 최종적으로 팀의 일을 책임져야 하기에 그러니까 위를 또 아래를 모두 탓할 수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끼었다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그래서 중간 관리자는 책임감을 가지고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한 가지 노선으로 가면 좀 더 이제 수월할 수 있는데 이게 두 가지 잣대를 공존하면서 그걸 두 가지를 좀 다 맞춰가면서 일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더 힘든 것 같습니다. 둘째, 새로운 일을 많이 배우면서 팀장 역할 하기. 과거에는 기존에 해오던 업무를 계속 잘 해도 승진도 하고 이제 퇴직까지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4차 산업혁명으로 기술이 급격히 발전하고 또 이제 코로나 시대가 되니까 또 기존에 내가 내 업무가 속한 어떤 산업의 흐름을 또 읽고 또 새로운 기술, 툴, 채널을 배우고 발굴하고 또 활용하면서 업무를 진행해야 하고 또 업무 형태도 많이 바뀌어서 재택근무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변화하는 환경에서 또 적응하면서 팀원들을 관리해야 하는 상황인 것이죠. 그러니까 새로운 기술을 접목하는 그런 업무를 할 때 그런 새로운 기술을 팀원들과 함께 새로 배우면서 진행해야 하고 또 그리고 팀장도 그 새로운 업무를 배우는 단계지만 팀원들이 그 일에서 잘할 수 있도록 관리까지 해야 되니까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퍼포먼스 마케팅이라는 분야가 생긴 지는 얼마 되지 않았는데요. 구글이나 페이스북 등의 광고를 기획, 제작해서 태우고 얼마 정도의 비용을 써서 어떤 효과를 낼 것인지 등을 측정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때마다 비용을 효과적으로 조절해서 최고의 효율을 내야 하고요. 그렇다면 이제 구글 광고나 페북 광고의 툴을 배워서 활용할 줄 알아야 되고, 더 나아가서 이제 그로스 해킹에 대한 이해와 그것을 어떻게 해야 하고 이제 그에 대한 또 다른 툴들을 좀 찾아보고 익혀야 합니다. 또 이제 유저가 어떤 홈페이지에서 얼마나 머물렀고, 어떤 컨텐츠를 오래 봤고, 어떤 페이지, 어떤 컨텐츠에서 이탈했는지 등 그런 것을 분석하는 걸 기반으로 다시 이제 마케팅을 하는 것인데요. 이제 그렇게 하려면 구글 애널리틱스나 이제 이런 분석 툴도 잘 활용하는 능력이 있어야겠죠.
사실 주니어 때는 뭐든 배우면 신이 나고 일을 배우고 잘하는 것 자체가 도움이 되지만 10년 차 이상이 되면 좀 새로운 것을 다시 배우고 다시 그것을 마스터하기에는 솔직히 쉽지 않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하지만 그 업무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업무도 하고 또 다른 사람 일도 관리하면서 이제 또 새로운 일을 배우면서 마스터하는 게 참 쉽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팀원들과 새로운 업무를 배우기 시작하면 팀원이 그 일을 또 더 잘할 수도 있고, 그러면 팀장은 좀 자신의 그 위신이 떨어진다 생각해서 불안감을 느낄 수도 있고요. 사실 팀장이라는 역할이 일만 잘해서 되는 건 아닙니다. 산업에 대한 통찰력, 오랜 시간 쌓인 업무 경험에서 오는 그런 바이브, 그리고 위와 아래를 연결하는 그런 가교 역할을 하는 의사소통 능력, 전체적으로 업무 계획을 세우고 전략을 짜고 관리하고 또 추진하는 능력 등 다양한 역량이 있기 때문에 중간 관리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런 역량이 있더라도 새로운 일을 잘 모르고 참 일을 다른 사람한테 위임하기도 좀 애매하고 또 위임했다 한들 내가 그 일에 전문성이 없으니까 좀 관리하는 부분도 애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임원회의 때도 그 일에 대해서 말할 때 좀 상사한테 보고할 때 자신감이 좀 떨어질 수도 있고요. 그 부분이 업무의 한 부분이고 또 팀장 역할을 하는 데 있어서 대세에 지장이 없으면 괜찮은데 지장이 생기기 시작하면 문제가 커지게 될 수 있으니까 팀장도 계속해서 새로운 업무를 학습해야 하는 것이죠. 이제는 어떤 관리 능력만 길러야 하는 것이 아니라 시대의 흐름에 맞는 그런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고 배우고 팀장 역할을 해야 합니다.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지만서도 참 그게 현실적으로 많은 노력이 필요하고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셋째, 정치가 업무보다 중요해지는 시기. 정치가 부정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현실적으로 다른 말로 하면 피플 스킬인 것 같아요. 사람들과 어떻게 잘 의사소통하고 그래서 네트워킹하고 함께 협력하며 일할 수 있는 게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주니어 때는 어찌 보면 일만 잘해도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과장 이상이 되면서 일만 잘하면 문제가 생깁니다. 주니어 때는 일을 잘하는 것이 회사에서 그 사람을 평가하는데 비중이 크지만 점점 올라갈수록 이제 정치력, 피플 스킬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에 따라서 회사를 떠나게 될 수도 있고 승승장구하게 될 수 있습니다.
정치력에 대해서 중요한 포인트를 몇 가지 보면 기회를 포착할 수 있는 능력, 상사, 부하, 동료 간의 관계에서의 그런 커뮤니케이션 역량, 그리고 그로 인한 상사, 부하, 동료와 잘 지내는 대인관계 스킬이 되겠습니다. 이런 세 가지 포인트가 잘 버무려져서 정치력, 피플 스킬이 되는 것 같습니다. 기회를 잘 포착한다는 것은 회사에서 산업에 대한 통찰력을 바탕으로 시장에서 어떤 기회를 보거나 관련해서 내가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어떤 그 성과를 낼 수 있을 만한 그런 기회를 포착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기회를 어떻게 포착하느냐? 그럼 내가 이제 일하고 있는 산업 분야에 대해서 계속 공부를 하고 아니면 회사 밖, 회사 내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포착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그런 기회를 잡기 위해서 상사에게 자신을 그런 어필하는 커뮤니케이션 능력도 필요하겠죠. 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상사에게 자신이 하는 일, 자신의 팀이 하는 일을 회사의 비전과 어떻게 얼라인이 되고 회사가 성장하는데 어떻게 기여를 하고 있고 이런 부분을 지속적으로 어필하는 게 필요합니다. 또 새로운 기회가 보이면 이러한 부분이 필요한 것 같은데 제가 한번 해볼게요 라고 이제 이러한 자원, 스스로 자발적으로 자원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이런 부분은 상사나 임원 혹은 CEO가 아, 이 사람은 회사를 이끌어갈 수 있는 리더 중 하나겠다라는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고, 그렇게 되면 큰 일을 맡겨줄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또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나만, 내 팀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성과를 통해 상사가 그 회사에서 잘 나가도록 도와줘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부하 직원에는 열린 마음으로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또 그들의 업무 성장을 도우면서 함께 팀으로 성과를 만들어 나가야 하고요. 또 동료와의 관계에서도 또 서로 협력하면 윈윈할 수 있고 그들이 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관계를 만드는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능력은 사실 아무나한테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그냥 일은 잘하는데 그냥 묵묵히 합니다. 그럼 위에서 알아줄까요? 절대, 절대 안 알아줍니다. 처음에는 과거에 없었던 그런 성과를 내니까 막 알아줄 수 있어요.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이런 사람들은 당연히 잘하니까 그냥 잘하는 건 기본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중간만 해도 욕먹습니다. 열심히 해서 중간만 했는데 어려운 일이어서 처음 하는 일이고 중간만 했는데 열심히 안 했다고 생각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중간 관리자는 항상 상사한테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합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 팀이 이런 목적으로 이런 일을 하고 이런 성과를 냈고 이건 회사에 어떻게 기여를 하고 있다는 걸 끊임없이 상사에게 세련되게 어필을 해야겠죠. 징징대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런 빈도나 강도나 이런 건 이제 스스로 조절을 해야겠죠. 그리고 그렇게 상사와 이제 이야기를 하면 회사의 방향이나 다양한 부분에서 정보를 들을 수 있고 또 그것을 자신의 업무를 더 잘하기 위해 혹은 입지를 강화하기 위한 전략으로 사용할 수 있겠죠. 어쨌든 중간 관리자가 되면 이제 일만 잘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기회를 포착하는 능력, 그리고 상사에게 나의 성과와 성장을 어필해서 기회를 내 것으로 만드는 그런 세련된 커뮤니케이션 스킬, 그리고 상사가 잘 되는 걸 도와주며 이제 일하는 그런 능력, 아래 팀원들을 아우르는 능력, 타 팀과도 매끄럽게 협력하며 일할 수 있는 능력, 이런 능력 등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부분이 좀 부족하다면 나는 왜 올라가지 못하지? 에 대해서 고민하는 날이 좀 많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할 말 하안. 모든 중간 관리자분들 화이팅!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